안녕하세요. 서초구립 느티나무쉼터 도슨트 조하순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이번에는 우리나라 진경산수의 대가 겸재 정선의 장동팔경첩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저희 서초구립 느티나무 쉼터에서는 매 학기마다 도슨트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강하셨던 도슨트 선생님들께서 읽어주시는 장동팔경첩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장동은 북악산 계곡에서 인왕산 남쪽 기슭까지 지금의 종로구 청운동, 효자동 그 일대로 겸재가 살았던 동네인데, 이 장동 일대의 경치 좋은 여러 곳을 종이에 연하게 채색한 지본 담채로 그려 여덟 폭의 그림첩으로 만든 것이 곧 장동 팔경첩입니다. 여기엔 겸재 나이 칠십삼 세에 그린 간송미술관 보관 중인 간송본과 칠십오 세에 그린 국립중앙박물관 소장본 두 개의 본이 있는데, 이 두 개의 소장본을 잠깐 비교해 보면은 같은 제목에도 그린 위치나 채색이 조금씩 다르고 이 자하동, 수성동, 필운대는 간송본에만 있습니다. 특히 국립중앙박물관 소장본엔 낙관이 한 개씩 찍혀 있는데 반해 간송본엔 낙관이 두 개씩 찍혀 있습니다. 겸재의 진경화풍은 기존 화법에 남종화법을 가미하여 우리 산천에 어울리는 화법으로서 단순히 실경만 재현한 것이 아니라 이 경관에서 받은 정취를 감동적으로 구현했다는 평을 받고 있는데, 간송본에 있는 두 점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수성동 계곡은 종로구 옥인동, 누상동의 경계로 인왕산 아래 첫 계곡입니다. 물소리가 유명한 계곡이라고 해서 수성동 계곡이라고 칭하였습니다. 수성동 계곡은 두 개의 물줄기, 즉 수성동 계곡과 옥류동 계곡 두 개의 물줄기가 기린교라는 다리에서 만나서 청계천으로 유입되는 곳입니다. 수성동 계곡은 시내와 바위가 빼어난 인왕산록의 경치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옛날 안평대군의 집터가 있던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이 그림은 간송미술관 소장의 그림입니다. 여기 보면 호방한 이 풍경 속에 네 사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 분은 좌장인 듯하고 이 두 사람은 얌전하게 읊조리며 좌장이 얘기하는 소리, 얘기를 조용히 듣고 있고 제일 마지막은 시종인 듯합니다. 이렇게 그림에 사람이 나와 있으면 그 시대의 사회상을 우리가 볼 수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여름인 듯한데 바위가 숲이 축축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울창한 기운이 화면 가득이 메꾸고 있습니다. 대담한 묵법과 호방하게 난타한 듯한 분방한 화법이 겸재의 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름철의 휴양지로서 동국여지 비고와 한경지락에 소개되어 있는 전통적 명승지로 보존가치가 충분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천십 년 시월 이십일일 서울특별시 기념물로 지정되었습니다. 옥인아파트 건설 때 계곡의 암반부가 복개도로, 복개도로로 변해서 일부 훼손되었지만 이천십일 년 옥인아파트 구개동이 전부 철거되면서 옛 모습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도심 속의 시원한 풍광이어서 내 외국인들이 즐겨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청풍계는 당시 정선이 장동팔경 중에서 가장 많이 그린 그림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이 청풍계도는 세 개의 건물과 세 개의 연못으로 구성이 되고 있는데요. 여러 그림이 다 이 구도가 틀려서 어, 그림을 따로따로 보면 혹시 이 다른 곳을 그린 것이 아닐까 하는 착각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듯이 국립중앙박물관 소장 청풍계도와 간송미술관 소장 청풍계도에 같은 청풍계도를 그린 곳인데 약간 이 구도가 상이한 것처럼 말입니다. 보시는 것이 능연사, 그러니까 이 별장을 어, 지은 김상용의 위패를 모신 사당, 그 다음이 태고, 가운데 있는 게 태고정, 맨 밑에 있는 것이 청풍지각으로서 이 안동김씨 가들이 이쪽에 유하고 있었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다른 그림과 달리 이 간송본에서 정선이 왜 이렇게 태고정을 부각시켰을까? 아마도 그것은 이 안동김씨들과의 정선과의 아주 각별한 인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그 진경문학의 대가였던 김창업에서 사사를 받았던 정선은 아마 이 정, 정자에서 많은 가르침을 받으면서 이곳을 자주 들락날락거렸기 때문에 이 이후에도 많은 관료들과 양반들과의 교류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서 정선이 진경산수화의 대가로서의 부를, 명성을 얻고 부를 쌓는 커다란 계기가 되었고 중요한 장소였기 때문에 이렇게 부각시켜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겸재 정선의 장동 팔경첩에 담긴 이야기를 들어보았는데요. 그동안 서울 종로구 서촌에 이런 곳이 있었다는 것을 모르고 지냈답니다. 저도 한번 장동 팔경첩에 나와 있는 그림을 따라 다녀올까 합니다. 끝으로 그림을 읽어주신 도슨트 선생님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